아, 예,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하고 아름다운 치아를 책임질 강남e플란트TV 엄기종 원장입니다. 벌써 추워졌는데요. 가을이 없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궁금해 하시는 것 중에 앞니, 심미보철에 대해서 조금 알려드릴까 합니다. 우리는 상대방과 마주 볼 때, 그리고 대화를 할 때 상대방의 눈, 코, 입, 치아 이렇게 이런 부위에 집중해서 보게 됩니다. 그만큼 노출된 치아는 상대방에게 이미지로서 큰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빠지거나 부러지거나 그리고 뒤틀리거나 벌어진 치아는 이미지 요소로서 상대방에게 영향을 끼치게 되고 그 사람의 첫인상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그래서 앞니가 문제가 있을 때는 기능적인 면뿐만 아니라 미적인 면을 고려하는 치료를 하게 됩니다. 오늘은 미소가 아름다워지는 전치부 치료 중 레진, 라미네이트, 크라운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앞니의 크라운은 상대방의 노출이 많이 되고 첫인상을 좌우하는 만큼 그만큼 많은 요소들을 고려해야 하지만 환자분의 얼굴 모양과 그리고 기능, 말할 때 방해되지 않는 것, 그리고 상대방에게 좋은 인상을 주는 미적인 부분을 고려하는 치료가 되어야 합니다. 심미보철이라고 하는 앞니 치료는 일반적인 보철 치료와 다르지 않지만 크게 환자의 주관적인 요소와 시술하는 술자의 심미안이 결합하여 주관적인 요소 그리고 객관적인 요소가 결합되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 치료입니다. 심미보철을 진행할 때는 입속의 상태를 정상화시키고 난 뒤 치아 상태를 개선하게 됩니다. 스케일링을 하여서 잇몸 상태를 개선시키고 그리고 입안의 환경을 정상으로 만든 뒤 치아 상태 그리고 전부 구강 상태를 평가하게 됩니다. 보통 스케일링부터 시작하여서 잇몸 치료, 그리고 필요시 근관 치료, 그리고 미백 치료, 교정 치료, 그리고 보철 치료, 이렇게 여러 가지 치료 중에 환자한테 필요한 것을 미리 계획하여서 진행하게 됩니다. 심미치료에서 특히 중요한 게 환자와의 대화와 소통입니다. 그래서 환자가 원하는 목적에 맞는 방향으로 치료가 진행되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하여 치료를 하기 전 사진, 그리고 엑스레이, 그리고 모델 등을 만들어서 미리 진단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진단 과정을 통한 치아 형태를 미리 모델을 만들어 봄으로 환자와의 대화도 하고 치료 계획을 세워서 향후 치료 과정에 일어날 수 있는 일과 결과를 서로 이해한 뒤 치료를 시행하는 게 원활한 환자와의 대화 그리고 결과를 이끌어내는 데 중요한 요인이 됩니다. 치료는 제일 간단한 레진 치료부터, 레진 치료는 치아 사이 틈새나 조그마한 결손 부위, 충치 등을 메우는 방법입니다. 여기부터 시작하여서 라미네이트, 그리고 전부 도재관이라고 하는 풀 크라운으로 진행하게 됩니다. 차츰 치아 삭제량이 많아지게 됩니다. 치아가 손상되었거나 상실되었을 때 기능을 회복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치료를 하고 난 뒤 그 보철 결과가 환자의 얼굴과 그리고 입 모양과 이런 것들과 조화를 이룰 수 있는 보철을 진행하는 것이 중요한 요인입니다. 보철 치료 후 처음 상태보다 개선된 치아 상태나 환경을 만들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요인 중에 환자분의 안모, 그리고 환자분의 주관적 요구사항, 그리고 객관적으로 보여지는 아름다움이라는 세 가지 관점에서 볼 때 모두 다 중요합니다. 이런 것을 고려하여서 치료가 진행되어야 합니다. 앞니 심미치료에 대해서 지금까지 말씀드렸는데요. 궁금하신 점이 있거나 모르시는 것 있거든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건강한 치아와 아름다운 미소를 책임지는 강남e플란트TV 엄기종 원장이었습니다.